시월 이십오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십육 장 십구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으로 밤에 부르는 찬송과 기도라는 제 말씀 드립니다. 우리 인생에는 낮과 같이 밝은 날과 또 밤 같은 어둡고 캄캄한 그런 날이 있죠. 성경에 보면은 고난과 절망을 상징할 때 어둠과 캄캄한 밤으로 표현하잖아요. 그런가 하면 희망과 평안의 상징은 희망적 아침이나 혹은 밝은 낮으로 비유하기도 하죠. 이사야 이십일 장 십이 절부터 보니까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뇨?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뇨? 파수꾼이 가로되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네가 물으려거든 물으라. 너희는 돌아올지니라 말씀합니다. 이같이 우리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은 하루의 삶과 같이 평화와 생동감 있는 낮과 같은 시절이 있는가 하면 고통과 낙심의 밤 같은 시절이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낮은 꼭 좋기만 하거나 밤이라고 해서 꼭 나쁜 것만은 아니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인생의 어두운 밤에는 기도할 때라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본문에 보니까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사 절에 저희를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밤중에, 밤중쯤 돼가지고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 결과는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이에 홀연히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는 것이 다 벗어진지라 말씀합니다. 우리들의 인생 역정 중에는 때때로 밤이 찾아오죠. 아마 여러 성도님들께서도 아마 다 그런 경험이 있을 줄로 압니다. 그럴 때면 당황스럽고 두렵고 염려와 고통 속에 어둠 속에 헤매면서 어쩔 줄을 모르게 되지요. 그러나 믿음이 있고 주를 온전히 의지하는 그런 이들은 그때가 바로 아, 전적으로 주를 찾고 구하고 의지할 기회라는 것을 알고 기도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점쟁이 귀신 들린 여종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준 그걸로 인해 가지고 어둡고 캄캄한 감옥에 갇히게 된 거예요.
우리가 주를 위해서 때로는 우리 믿는 신앙 때문에 또 때로는 일상의 삶 속에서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많이 있지요. 그럴 때 앞이 캄캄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닥친 거거든요. 우리를 못 받, 못마땅하게 여기는 사람들에 의해서 어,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되는 경우죠. 억울해서 화병이 날 수도 있습니다. 가슴을 찢어서 보일 수도 없고 답답지경에 이르러서 어쩔 줄을 몰라 합니다. 어떤 이들은 견디다 못해가지고 자살하는 사람까지 있어요. 요즘 뭐 정치판에 이모식이라는 사람, 그 주변의 사람들 보면 자살하잖아요. 그 사람은 견딜 수 없는 억울함이나 이를 어찌할까 염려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이럴 때 어떻게 대처를 합니까? 그 사람들은 자살할지 모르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바로 기도할 때라는 걸 알고 기도에 무릎을 꿇게 되는 거죠. 사도 바울과 실로가 그랬어요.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밤중쯤 되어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니까 죄수들이 듣더라. 바울과 실라의 상황은 절망적인 상황이었어요. 매를 얼마나 두들겨 맞았는지 엉덩이를 땅에 댈 수도 없을 지경입니다. 그리고 옥에 갇힌 거예요. 이럴 때 기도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고통스럽고 아프고 괴롭고 말이죠. 걱정되고 염려되고. 아, 너무 억울하고 말이죠. 기도가 나옵니까? 그렇지만 그걸 넘고 이겨서 바울과 실라는 오직 의지할 이가 오직 주님밖에 없으니까 주님밖에 없는 주님께 의지하고 기도에 매달린 거예요. 우리도 어려운 일이나 원치 않는 억울함에 고통스러울 때에 그 고난함에 무엇을 할 수 있겠어요? 기도밖에 없어요. 오직 주님만이 나의 힘인 것을 깨달아서 기도로 주님께 아뢰어야 됩니다. 기도하지 않는 것은 아직도 덜 고통스러워서 그런 거예요. 아직도 덜 걱정되기 때문에, 아직도 덜 괴롭기 때문에. 진짜 괴롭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어려우면 기도밖에 없어요. 그럴 때 믿음의 주에 온전케 하신 주 예수를 바라보라 하는 그 말씀에 부딪히게 되는 거예요. 오직 주님만 바라봐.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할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냥 뭐 배 따뜻하게 누워가지고 기도하는 그 기도를 주님께서 들으시겠습니까?
앞에 캄캄할 때는 기도에도 믿음의 찬양을 해야 합니다. 고통과 괴로움에 처했는데 무슨 찬양이냐고요? 그때 주를 생각하고 주를 주께 응시하면 주님께서 주시는 찬양이 있어요. 한번 경험해 보십시오. 어떤 이에게는 감사 찬양을 주시기도 하고, 어떤 이는 고난에 처한 고백적 찬양을 주시기도 하고, 어떤 이는 회개의 찬양을 주시고 눈물을 펑펑 쏟으면서 불러야 되는 찬양을 주시기도 하고, 어떤 이에게 소망에 찬 눈물을 흘리면서도 웃을 수밖에 없고 감사할 수밖에 그런 찬양을 주시기도 합니다. 바울과 실라는 원망도 없이 주로 인해서 고난 겪는 것에 대한 기쁨이 있어서 감사가 있어서 엉덩이가 그야말로 너덜너덜하게 되었지만은 감옥 바닥에 앉지도 못하고 엎드려서 입에서 찬양이 나옵니다. 주를 위한 것이라는 이 고통과 괴로움과 어려움이 주를 위한 것이라는 감동이 있었잖아요. 감사했어요. 그래서 그러면 주님 십자가 생각나니까 자신들이 받는 육신의 고통을 당해보니까 주님의 고통이 느껴져가지고 눈물을 흘리지만 마음에 너무 기쁘고 감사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십자가의 고통을 겪게 된 그에 또 너무 감사해서 그 고통이 전해져 오면서 감사의 눈물을 흘리면서 찬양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랬더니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 절에 이때 홀연히 큰 지진이 나가지고 옥터가 움직이면서 문이 곧 다 열리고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졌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억울한 고통을 당할 때에 자신을 위해 지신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요, 눈물 나고 감사하고 그 고통이 느껴져서 말이죠. 어쩔 바를 없다고 주님 죄송해요. 어찌 눈물 흘리는 감사가 없을 수 있겠어요? 감사와 주님께 대한 사랑이 사무치게 되니까 눈물밖에 안 나오지만 그 눈물을 머금고 주님을 찬양해 보십시오. 자신의 마음에 합당한 주의 노래를 부르시길 바랍니다. 칠 년간의 그 견디기 어려운 고통 중에서도 욥은 욥기서 삼십이 장 십 절에서 나를 지으신 하나님 그 사람으로 밤중에 노래하게 하시는 우리 교육하시기를 땅에 짐승이 하신 분보다 더하게 하시면서 우리에게 지혜 주시기를 공중에 세계 주신 분보다 더하시는 그 하나님께 그 고백하는 찬양에 있는 그 욥이 주님을 고백하는 걸 보게 되잖아요. 욥기 삼십 절 이십사 절에도 너는 하나님이 하신 일 찬송하기를 잊지 말지니라. 인생이 그 일을 노래하였느니라 말씀합니다. 어떤 사람은 좋고 일은 있어서 참 감사한 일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잃지 마십시오. 그랬더니 연락을 끊어버렸어요.
어려울 때 원망이나 절망하지 마십시오. 원망과 불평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하는 거예요. 이럴 때 믿음의 사람들은요, 찬송하는 거예요. 눈물과 감사를 품은 찬송 말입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그때 일어나는 거예요. 인생의 어두운 날에는 간절한 기도와 믿음의 고백적 찬양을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는 중에 닥치는 모든 우리 족쇄는 하나님 앞에 간절한 기도와 감사와 기쁨의 찬송 앞에 모두 열리는 거예요. 난감한 일 당할 때가 바로 하나님께서 기도를 시키는 때라는 걸 잊지 마십시오. 고백적 찬양을 올릴 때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성령님께서 바울과 실라에게 기도를 시키시고 찬양을 시킬 때는 반드시 응답을 준비해놓고 기도를 시켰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게 우연입니까? 시편 오십 편 십오 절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어려운 날에 눈물밖에 올 수 없는 고통스럽고 절망 가운데 그때 주님께 기도할 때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들이 다른 이들과 다른 것이 있다면 기도를 하느냐 하지 않느냐의 차이입니다. 찬양하는 믿음의 마음이 아니냐의 차이입니다. 분명한 것은 환난의 밤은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이고 그 환난의 밤에는 기도하라는 거라는 걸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감사함으로 찬송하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의 응답이 준비해 놓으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시편 백십구 편 백칠십오 절에 이 몸이 살아서 당신을 찬양하오리니 바른 판단 내리셔 도와주시옵소서라고 공동번역 성경에 말씀되어 있습니다. 고난의 어두운 밤에 기도하는 사람, 환난 중에서 찬송하는 사람, 그 놀라운 은혜를 입게 되는 겁니다. 저와 아주 가까운 한 여인은 하루를 끝내는 시간에 예배와 기도 후에 한 시간에 걸쳐가지고 찬송 사십이 곡을 작은 율동을 겸해 움직이면서 손을 들고 찬양합니다. 온몸이 땀으로 눈물 콧물 범벅이 되지만 그때 그, 그에게 말씀이 임하여 눈을 열어서 비밀한 것을 보여주시고 병을 고쳐주시기도 하고 응답을 주시기도 합니다. 우리 모두 다 마찬가지입니다. 환난과 고통 가운데 주님께 간절한 기도함으로 고백적 찬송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는 그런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하시는 가운데 아버지 우리에게 이리라 저리라 길을 열고 불을 비춰서 우리를 행여 어둠 속에 넘어질까 좌절할까 그래서 말씀 주시고 우리 눈물 나지만 그 속에 찬양이 있음을 알려주셔서 우리 입술로 하나님을 높여 찬양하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우리의 어려운 일들 놓고 주님께서 그 일을 해결하시기 위해서 우리 입술 통해 기도하고 찬양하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 그 기쁘신 뜻을 깨닫고 우리가 어떻게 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어찌해서 하나님의 보좌를 주님 흔들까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인도하시니 그 길을 바르게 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옵소서. 능력의 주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여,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서 응답해 주시옵소서. 이 밤에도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시고 오늘 낮에도 역사해 주시고 이 아침 시간에도 아버지 역사해 주옵소서. 주만 믿사옵고 병든 자여 일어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일어날지어다. 난관에 처한 자여 일어나서 기도하고 찬양할지어다. 어려운 일이 있는가? 주 앞에 기도하라. 그리고 시간마다 찬양하라. 믿음의 고백으로 찬양하라. 그리하면 너의 모든 소원을 이루리라. 믿음의 주 원장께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기도하고 찬양하라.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모든 역사 가운데 함께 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시고 특별히 오늘 어려운 일을 놓고 대회에 임한 사랑하는 우리 소자들 기억해 주시고 반드시 그가 승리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어려운 일 계획 중에 추진하는 가운데 몸이 피곤하고 고날 때 주를 불러 기도하며 찬양하는 그 딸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모든 가족들 책임지고 노후의 몸을 끌고 오늘도 주님 앞에 무릎 꿇어 기도하는 자의 기도를 소원을 들어 응답해 주옵소서. 사랑한 자의 영을 깨끗하게 하시고 자녀들 문제도 해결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자녀들 놓고 기도하는 모든 사랑하는 원속들 아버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예비하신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 기도하는 자들 아버지께서 일일이 다 주님 헤아려 들으시고 역사하실 줄 믿사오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오니 주께서 우리의 기도 들어 응답해 주실 줄 믿사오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